패스 연습법 한번 알려주실 수 있는가요?
그러니까요. 저희
우와.
그리고 백패스 할 때 그 요령이 있나요? 끝까지 뭐 이렇게 잡아주거나 슬램 덕후! 아 계속해서 우리 조한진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실 프로에서는 패스 연습 많이 안 하죠.
그죠?
그러면 대학생 때까지 프로가 되기 위해서 썼던 패스 연습법 한번 알려주실 수 있는가요?
음. 그러니까요. 저희가 사실 패스 멋있게 좀 뿌려보고 싶기도 하거든요. 근데 좀 힘이 좀 안 되고 특히 왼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색하거든요. 네. 어, 알겠습니다.
어떻게 쓰면 됩니까?
근데 이제 기본적인 딱 마주 보고 서서
아 거리나 요런 게 예.
아 마주보고
서서 뭐 주는 사람은 밑으로도 네, 한 발 던지고
어, 한 발에 들어요?
한 발 들어요?
네, 한 발 드셔도 돼요.
한 발 들어요?
패스할 때 한 발에 드는 이유 뭡니까?
그 밸런스 운동하면서
아 밸런스 운동이요 이게
어 밸런스 밸런스.
왜냐면 패스를 할 때 밸런스가 무너진 자세에서 패스를 해도 정확하게 날아가기 위해서
아 밸런스가 무너져도 정확하게 패스가 나가기 위해
아 정확하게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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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쉽지 않다.
네.
아 이거 뭐 게임하는 것 같아. 어 재밌다 이거.
먼저 쓰러지면 안 돼요.
아 먼저 쓰러지면 안 돼요?
네.
아 이렇게 되면 치는 거죠.
네.
우리가 맨날 동네 농구하면 슈팅 연습부터 하거든요.
네.
근데 3, 3, 5 모여서 요거부터 해봐도 괜찮겠어.
그러니까 자, 오, 어 밸런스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발이 짧아.
이건 누가 잘못 준 거야? 잘 못 받은 거야?
잘못했습니다.
잘못 쳤어요.
오케이.
짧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짧아요.
조금 더 거리를 넓히면 좀 다른가요?
할 수 있죠. 이제 힘이 부족하시다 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끝에서, 끝에서 끝에.
힘이 부족해, 힘이.
끝에서 끝.
네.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힘이 없으시니까 시- 힘을 받고 나와요. 원래는 대학교 때는 그냥 서서 이렇게 주거든요.
예.
서서. 네.
달려보세요. 자.
서서.
우와.
힘을 받아서 자기 앞에다 이렇게 당겨놓고 힘을 받아서 이렇게 돼요.
네. 오.
네, 더, 더, 더 날아가요, 더 날아가요. 조금만 더 하세요. 조금 더 위로.
오, 공이 늘었다, 근데.
자세를 낮춰서, 자세를 낮춰서, 자, 자세, 허리를 딱 치고.
우와.
네.
멀어.
오.
첫 번째 조금 더 무도하고
어, 거의 서서 하는 게 멋있네.
보다
오.
지금 이 거리도 있지만 더 먼 거리를 쏠라 그러면 어떤 연습해야 돼요?
더 먼 거리요?
먼 거리에서 패스할 때.
그거는 속공 여기서 뭐 저 끝에까지
자, 속공. 예. 패스 이 비거리 넓, 그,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까?
무거운 공으로 패스하는 것도 있고요.
아, 무거운 공으로.
저희는 중학교 때부터 무거운 공으로 5kg짜리 공으로 네.
아, 무거운 공이 따로 있어요?
그러면 이걸로 하면 확실히 이거 던지면 차이가 나요?
그렇죠. 이거를 만약에 천 개 이걸로 천 개 하는 것보다 이걸로 천 개 하는 게 더
아, 선수들은 천 개씩 던지나요?
중학교 때 만 개 정도.
와, 만 개! 그러니까 저렇게 날아가지.
그러니까 날아가지.
날라가, 이게 과연 날라간다고? 이게 날라간다고? 이게? 이게 날라간다고? 오, 날라갔어!
오, 날라오시네.
와, 내가 해봐? 나는 이거 안 날아갈 것 같은데.
우와. 대박이야! <laughs> 자, 이걸 하다가 그러면 농구공을 한번 날려봐, 형이.
그렇죠.
확실히 차이를 느끼는지.
이게
오, 늘었어! 야, 거리가 순식간에 늘었어! 와, 늘었어!
딱 서가지고요.
예.
그, 그 서시면 뛰시면 그래서 뛰어가면서 할 건데 여기서 백드리 아 백패스로 서로 백패스.
네. 아, 예.
아, 백패스로만!
많이 늘겠다. 오!
야, 이건 백패스, 비하인드 백, 백패스 연습법이에요, 이게.
네 이렇게 비하인드.
오, 괜찮은데?
오. 그러면 저희가 한번 둘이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저희를 한번 찍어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찍어 찍겠습니다.
카메라에 담기게 한번.
네.
야, 이거는 이제 엉망진창인데. 갑니다.
이거 백패스 할 때 그 요령이 있네. 끝까지 뭐 이렇게 잡아주거나.
여기서 잡았으면 잡잖아요.
예.
저는 요령을 이렇게 여기다 끼고 패스할 때 놔주는 그래서 끼고 여기다 낀 다음에
아. 어, 예.
아, 손을 끼는구나.
이게 약간 그 접지를 시켜주는 거죠.
어.
예. 왜냐면 우리가 또 손이 작잖아요.
맞아.
선수들에 비해서. 그래서 살짝 이렇게 잡아주고, 오.
네, 맞아요.
오, 이러면 약간 정확도가 생기네.
어.
본인이 슛이 좀 안 된다. 다른 거 자신 없다. 요거만 하고 계세요.
아, 이거 괜찮았어.
아, 또 배우고 싶은 장르가 있으시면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슬램 덕후! 좋아요.
구독.